요즘같이 쌀쌀한 날엔 오뎅바 데이트 어때?
오늘은 동촌유원지에 있는 쉼어묵 그리고 한잔술에 다녀왔어. 실내는 조그마한 선술집의 따뜻한 느낌이 소주를 부르더라니까. 오뎅바 한상 나와주시고
대표 메뉴 총출동했네. 술도 다양하게 있으니 골라 마시자고.
20여 가지가 넘는 오뎅 종류에 세 번에 걸쳐 2시간 동안 푹 끓인 육수가 담백하면서 시원칼칼하니 진짜 술안주로 딱이라니까. 모든 부위를 맛볼 수 있는 모듬 닭꼬치 단짠단짠 황홀한 맛이었고, 보글보글 맛있게 끓는 소힘줄어묵탕은 뜨끈한 국물은 두말할 것 없고 쫄깃쫄깃한 소 힘줄이 별미니까 꼭 먹어봐. 자박하게 담긴 국물에 잘 익은 소힘줄 사태 수육은 수육이랑 각종 야채 얹어 특제 소스에 찍어 먹으면 개꿀맛 쌉인정. 거를 타선 없이 갓벽한 안주거리 가득한 쉼어묵 그리고 한잔술, 연말 데이트 장소로 적극 추천합니다.